성공적인 1차에 이은 더 높아진 2차의 자부심. 6월 부산과 양산을 한 번 더 설레게 할 사송 더샵 데시앙 프리미엄 시즌2가 시작됩니다. 2020년 부산권 신도시에서 프리미엄이 가장 기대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부산 생활권을 공유하는 14,900여 세대 신도시, 분양가 상한제로 가성비 높은 상품 및 다양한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상승하는 곳, 부, 울, 경을 대표하는 완성형 스마트 자족 신도시, 바로 사송 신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1, 2차 개발로 더 커진 브랜드시티의 중심이자 주거, 일, 여가까지 모두 갖춘 사송을 더 크게 누리는 두 번째 더샵 데시앙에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송 더샵 데시앙 2차의 가장 큰 매력은 쾌속 교통망입니다. 노포 IC 경부고속도로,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하면 부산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남양산 IC를 통해 김해, 창원에 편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사송신도시 하이패스 IC 개설, 양산국도 35호선 우회도로 등 다양한 교통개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도시철도는 어떨까요? 부산 도시철도 개통으로 부산까지 한두 정거장이면 갈 수 있고 KTX 노포역 건립은 물론 울산 양산 간 광역철도 구축 사업이 진행되면 향후 부울경을 잇는 광역교통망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송 더샵 데시앙 2차의 생활 인프라는 어떨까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과 에듀센터 예정으로 어린 자녀들의 보육, 교육을 위해 세심하게 배려하였으며 단지 앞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용지 계획으로 아이를 키우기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지 앞으로는 도서, 행정, 문화, 복지, 건강시설 등이 조성 예정인 연면적 4,200여 평 대규모 복합 커뮤니티 시설과 반경 1km 내에 역과 중심 상업 유통시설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은 단지 인근으로 축구장 6.5배 규모의 다양한 테마공원으로 꾸며지는 수변공원과 다방천 산책로, 군지산에 인접해 있어서 365일 쾌적한 청정 힐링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사송 더샵 데시앙 2차는 주변 자연과 입체적 조화를 통한 자연 친화적 단지로 조성될 것입니다. 사송 신도시는 판교 신도시, 동탄 신도시와 같은 완성형 자족 신도시입니다. 신도시 내 벤처기업 직접시설, 소프트웨어 지능시설, 지식산업센터 등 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자급자족이 가능한 완성형 신도시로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자족시설과 가까운 사송 더샵 데시앙 2차는 일과 주거가 함께하는 직주근접 단지로 더 각광받게 될 것입니다.
1차 모델하우스를 찾아온 수만 명의 방문객, 2019년 상반기 부경 최고 청약 경쟁률 갱신, 그리고 총 1712세대 완판까지 성공했던 1차에 이어 1, 2차 개발로 더 커진 3,800여 세대 브랜드시티 중심으로 다시 찾아온 사송 더샵 데시앙 2차. 사송을 넘어 경남 최고의 브랜드시티 가치를 선보여 드릴 것입니다.